뭐 하시는지.
아, 숙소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다섯 시간 만에.
여기 어딘가요?
여기는 저희 비엔티안 게스트하우스입니다. 여러분, 천둥 번개가 엄청 쳐요. 와.
그래도 밥은 먹으러 가야지.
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.
저희 지금 밥 먹으러 컵짜이더에 가고 있습니다.
아까 전에 천둥 치면서 비가 엄청 내리더니
아, 진짜.
지금 우리 천둥만 쳐. 신기해.
번개랑.
어, 인스타그램 봉 때문에 우리 번개 맞는 거 아니야?
번개. 아, 피레친.
유정 우리 <laughs> 오 미터만 떨어져 갔다.
<laughs>
<laughs>
우리 손 한번 잡고 걸을까? <laughs>
이거랑 이거를 시켰습니다. 스테이크가 먼저 나왔습니다.
아,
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어, 하나 먼저 먹어볼까요? 맛있어, 맛있다. 근데 좀 질긴, 질겨요. 그리고 조금 고소한 뭔가가 발라져 있는 느낌? 뭔가 참기름 바른 맛이 나요.
볶음밥입니다. 제일 저렴한 볶음밥으로 시켰어요. 음! 제일 맛있어, 볶음밥들 중에.
진짜?
음.
지금 리얼 반응 나왔다.
설명할 수 없는데 너무 맛있는데?
오, 빨리 먹어봐야겠다. 저희 밥 먹으러 갈게요.
잘 먹겠습니다.
밥 다 먹었습니다.
지금 밥 다 먹고 야시장 가는 중이에요.
어,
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.
진짜 드디어 어찌어찌 도착했습니다. 확실히 루앙프라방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.
루앙프라방은 뭔가 소상인들이 아, 가져와서 파는 느낌이면은 여긴 약간 공장에서 찍어다가 가져오는 좀 약간 세련된 것들을 파는 것 같은 느낌?
어, 맞아, 맞아.
No problem. Uh, one over, two over, two over.
아, two hour?
Okay.
오케이.
We'll come back.
저희 집 앞에 나오자마자 툭툭 기사님이 근데 두 시간 동안이면은 딱 돌아와서 밥 먹으면은 딱 되니까.
Yes, it's okay. Ah, พอพักเก้า
아, 오케이. 오케이.
오.
아,
겟은 만깁식입니다.
여기는 시사켓 사원입니다. 여기도 입장료가 똑같이 인당 만깁이에요.
근데 완전 바로 옆이에요.
어, 와프라깨우랑 그냥 어, 건너면, 도로 하나 건너면 바로 있어요.
문 하나 건너면.
와프라깨우랑 시사켓 사원이랑 왔는데 두 개가 사실 비슷, 느낌은 완전 다르거든요. 근데 안에 이렇게 센터에 하나가 있고 그 안에 불상이 있다는 거는 똑같아가지고. 저희 빠뚜사이에 도착했습니다.
저 위에 올라가서 풍경을 한번 내려다 볼 거예요.
저기 엘리베이터 없습니다. <laughs>
친구들.
뷰 보세요. 힘듭니다. 지금 이 층까지 올라왔는데 더 올라가야 돼요. 여기는 나가는 게 없네. 이백, 이백요? 저희는 지금 와불상을 보러 왔어요.
오!
이거 약간 미니미 아니야? 딴 거가 원래 있는 거고? 이런 건 아닐까?
그러게, 이거 미니미 아니야, 이거?
저희 지금 도가니국수 먹으러 갑니다.
유명한 도가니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! 예! 도가니국수는 브레이크 타임 있으니까 잘 피해서 오셔야 돼요. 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주셨는데 일단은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음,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니까 저는 그냥 콩나물 안에다가 넣어서 먹어볼게요.
응. 다 넣을래.
제가 원래 도가니를 참 좋아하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오.
응?
오, 딱 우리나라 갈비탕 맛이에요. 맛있다. 나 갈비탕 진짜 좋아하거든. 그 갈비국수. 나 갈비국수랑 맛이 완전 달라.
아,
완전 이건 깔끔한 맑은 그냥 완전히 오리지널 갈비탕. 그 맞은편에 프루츠헤븐이라는 곳이 있어요.
진짜 맛있어요. 진짜 내 스타일. 음, 완전 파인애플, 파인애플만 딱 간 맛이에요. 너무 상큼해요. 제가 또 상큼한 거 좋아하거든요. 아, 맛있습니다. 좋아요. 자, 안녕. 저희 한국 가요. 이제 다음 주, 다음
다음 여행에서 봐요. 바이바이.